이어서 오늘도 진주향당의 황경규 상임고문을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자, 오늘은요, 논개 얘기를 좀 해보려고요.
아, 네네.
예. 논개가 어떤 인물이냐. 참 이분에 대해서 저도 이래저래 들은 얘기도 많이 있고, 예.
네, 네, 그렇겠죠.
논란도 많고, 참 그렇습니다.
예.
최경회 장군의 부인, 그러니까 정실은 아니고요.
음, 네.
후실이죠, 후실. 이런 얘기가 있고, 설이 한동안 있었는데 요거 어떻습니까?
뭐 지금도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렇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죠.
네. 예, 네네.
장수군에 가면 거기 이제 논개 생가도 복원이 되고 있고 그쪽에서는 주 논개 부인으로 부르고 최경회 장군의 소실, 후실, 첩 뭐 이렇게 부르는데 논개에 관한 역사적 현장은 진주입니다.
있죠. 네. 그렇죠. 네네.
논개 순국한 바위가 있었고 다산 정약용 선생이 진주 의기사 기라는 길을 써가지고 그 길을 하는 사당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1740년에 조선 영조 때 의기사라는 사당을 내렸습니다.
음음. 음음. 네. 네.
그 의기사 뜻이 의로운 기생을 모시는 사당이에요.
그렇죠.
근데 국가가 공식적으로 인정한 사당이라는 뜻이죠.
그렇죠.
근데
그냥 내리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다 살펴보고 검증해 보고 해서 내린 거 아닙니까?
그 비변사에서 그렇죠. 경상 우병사에 있는 최진한이 논개 포상을 끊임없이 건의를 했죠.
네. 네네.
이런 행적이 있으니까 포상을 내리라.
음음.
그래서 그런 결과로 이어진 게 이제 의기사인데 의로운 기생인데 이게 최경의 소실이다 첩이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말씀드릴 게 사실 없어요.
음음.
뭐 그렇게 생각하시더라도 제가 뭐 아니다라고 굳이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진주 의기사는 의로운 기생이라는 사당이 있는데 그거 말고 그 더 무슨 말이 필요하겠는가.
어.
논개 의기라는 걸 빼버리면 좀 뭐 아무런 역사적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뭐 저는 이제 일단 역사적 사안에 대해서는 일단 역사적 기록을 가지고 일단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데 유몽인의 어우야담이라는 책에 논개에 대한 첫 기록이 나오는데 거기 논개자는 진주 관기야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아.
논개는 진주에 있는 관의 기생이다.
관의 기생이다.
예.
음음.
그래서 사실 이 1900년대 중반쯤에 진주하고 장수하고의 그 연구자들끼리 모여가지고 토론회를 한 적이 있습니다.
네네.
논개의 신분과 출생에 대해서. 근데 굉장히 거기서도 이제 결론이 나지 않았고 결론적으로 어떻게 됐냐면 논개가 행한 그 역사적 사안에 대해서는 선양을 하자. 그건 다만 출생과 신분에 대해서는 각 지역별로 주장하는 바에 따르자.
음. 음.
장수 쪽에서는 주 논개 부인이죠.
그렇죠. 주논개 부인으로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진주는 의기 논개고요. 예, 그래서 뭐 지금 인터넷이나 이런 데 보면 사실 어떠한 문제가 있냐면 진주와 장수를 딱 두 군데 지역을 놓고 볼 때 논개 선양에 대한 열의가 어디가 높은가
음.
음.
보면 사실 장수가 더 높습니다.
음.
진주는 사실은 논개에 대해 가진 것들이 많다 보니까 당연히 우리 건데 뭐 너 그래 이야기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느냐, 뭐 그 정도의 태도를 현재 하고 있는 건 아닌가.
예. 음. 적극 알겠습니다. 자, 매년 진주성 앞 남강의암에서 의암별제가 열리거든요.
네.
예. 국내 유일이죠. 여성들이 제례를 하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네. 그게 어떤 의미를 갖는 건지 좀 말씀을 주시죠. 예.
그 말씀 그 자체죠. 대한민국 유일의 교방 문화를 근간으로 한 여성 제례.
네네.
그것으로서 가장 기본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다고 보고, 교방 문화의 이제 꽃이고, 이 의암별제가 당시에 그 진주 목사인 정인성 목사가 의기의 순국 사실을 듣고 그럼 논개 제사를 지내자.
음, 음. 네네.
제사를 지냈는데 논개 여성이지 않습니까?
예.
그 남자가 그 6.25 시대에 남자들 지낼 수 없었고, 당시에 진주의 교방 문화가 활성화되어 있었고, 그래서 관기들이 많았고, 그래서 관기들을 중심으로 그러면 논개의 그 의를 정신을 기리는 제사를 지내자 해서 만든 게 1868년도 의암별제입니다.
음, 음. 음. 네. 음. 음, 음.
논개제도 지금 축제라고 이제 부르듯이 의암별제를 축제로 본다면 그 진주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축제가 벌어진 곳이 진주입니다.
그렇죠. 네네.
축제의 원조 도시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의암별제는
지방축제의 효시라고 늘 얘기를 하죠. 예.
효시보다 좀 더한 표현이 있으면 좋겠는데 <laughs> 그래서 사실 종묘대제나 문묘대제 이런 데 보면은 보통 우리 일반 제사에도 이 음악이 들어가지 않지 않습니까?
<laughs> 예.
그냥 조용하게 지내는데, 예, 가무가 들어가는 이 제사라는 점에서도 좀 독특한 형식을 가지고 있죠.
그렇죠. 음. 음.
의암별제라는 게.
음. 굉장히 문화적으로 독특하고 전국 어디에도 없는 유일한 여성들이 제례를 지내는, 참 그래서 저희가 더더군다나 좀 뜻깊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고 잘 이어나가야 될 우리의 고유 문화이죠.
그렇죠. 찾아볼 수 없는 유일한. 네. 네. 그렇죠. 예, 예.
예, 예.
이제 무형 문화유산으로 좀 지정이 되면 좀 좋겠는데 아직까지 이제 가지 못했고, 현재 진주에서 이제 좀 무형 문화유산으로 좀 지정하자라는 목소리가 좀 높은 실정입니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네.
의암별제 의미를 좀 짚어봤고요.
네.
또 진주교 교각 아래쪽을 보게 되면 많은 분들이 좀 보셨겠습니다만 논개를 기리는 뜻으로 거대한 황동가락지가 이렇게 감싸고 있거든요.
네. 예, 있죠. 예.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예.
네, 네.
진주 향당에서 노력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진주 논개 가락지의 날도 만드셨죠.
예, 그렇죠.
예.
예.
굳이 가락지의 날, 이 가락지를 강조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어느 날 든 생각이에요. 그냥 그때가 발렌타인데이였고, 그 다음 달이 화이트데이였고, 뭐 짜장면 데이니까 짜장면 먹으러 가자, 삼겹살 데이니까 삼겹살 먹으러 가자, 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길래 야, 진주 어떤 문화적 역사적 문화를 기반으로 한 어떤 기념일을 좀 만들어 보자.
네. 네네. <laughs> 네. 예.
뭐 다른 지역에 오만 내용들 다 하는데, 그래서 이제 논개가 순국했고 논개가 가락지를 뭐 열 손가락에 가락지를 꼈다.
아, 그런 뜻에서. 네.
그때까지는 뭐 그게 역사적으로 증명할 길이 없었는데, 예.
네, 네. 그것도 논란이 좀 있었죠. 예.
그래서 이걸 그럼 가락지날을 하는데 그건 언제 할 거냐. 그래서 이제 만든 게 논개 순국한 게 6월 금음이니까 하니까 그걸 양력으로 환산하면 8월.
네, 네.
근데 이제 보통 가락지라고 하면 반지 두 개를 가락지라고.
동글동글하니까.
그래서 이 가락지를 이렇게 딱 합하면 붙여보면 8이 되는 겁니다.
예. 예, 그렇죠.
그래서 8월 8일로 논개 가락지날로 만들고 기념식 선포식을 하고 이제 기념 음악회도 하고, 그때 이제 진주에 제가 그때 40대였으니까 한 청장년 한 30명 정도 모여가지고 저희들끼리 돈을 내어가지고 이제 기념식을 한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이쯤에서 노래 한 곡을 잠시 좀 듣고 또 가보겠습니다.
네.
계속 우리 논개 얘기하고 있으니까요.
네.
오랜만에 그 노래 한번 들어보죠. 이동기의 노래 논개 듣고 오겠습니다.
꽃잎을 입에 물고 바람으로 달려가 작은 송곳 잊어버 기도하며 울었네. 샛별처럼 반짝이던 아름다운 눈동자, 눈에서 난 아름다움 잊을 수가 없어라. 몸 바쳤어, 몸 바쳤어 떠내려가 그 푸른 물결 위에. 몸 바쳤어, 몸 바쳤어 잃어간 그 사랑, 그 사랑 영원하리. 몸 바쳤어, 몸 바쳤어 떠내려간 그 푸른 물결 위에. 몸 바쳤어, 몸 바쳤어 잃어간 그 사랑, 그 사랑 영원하리.
금별이 저리 높은 아리따운 논개여, 뜨거운 그 입술에 넘쳐가던 절개여, 새별처럼 반짝이던 아름다운 눈동자, 눈에서 난 아름다움 이길 수가 없어라. 몸 바쳐서 몸 바쳐서 떠내려간 그 푸른 물결 위에 몸 바쳐서 몸 바쳐서 빌어간 그 사랑 그 사랑 영원하리. 몸 바쳐서 몸 바쳐서 떠내려간 그 푸른 물결 위에 몸 바쳐서 몸 바쳐서 빌어간 그 사랑 그 사랑 영원하리. 몸 바쳐서 몸 바쳐서.
네, 당신의 저녁 오늘 이 사람 진주향당의 황경규 상임고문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저희가 아까 논개에 대해서 또 진주 논개 가락지의 날, 예, 잠시 좀 살펴봤고요.
네.
또 의암별제에 대한 의미도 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진주향당에서 진주 역사 골든벨을 매년 해오고 계시죠.
네, 네.
작년에 우승 상금이 300만 원? 1등이.
쭉 300입니다.
예, 쭉 300입니까?
네.
대단합니다. 준우승이 100만 원.
네.
그 진주 역사의 어떤 최강자를 가리는 뭐 그런 자리로 알고 있는데요.
네.
역시나 고문님께서 만드신 겁니까?
예, 만들었죠.
네.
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아, 네.
이 향당의 설립 목적이 우리 진주 사람들한테 진주 역사 문화를 알리자.
네.
그래서 이제 처음에 말씀드릴 때 자료도 모으고 이제 하다 보니까 야, 요걸 가지고 우리 시민들이 참여하는 뭔가를 행사를 하나 만들어 보자.
아,
이래서 만든 게 이제 역사 골든벨이죠.
근데 진주 역사를 배울 수 있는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이게 과연 되겠는가라는 생각을 처음에는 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예.
거의 없습니다. 예. 많이 했죠. 아니, 과연 오실 것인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지역별로 뭐 교육, 뭐 중고등학교 같은데 그 지역에 있는 역사를 반드시 가르쳐야 되고 막 이런 게 막 커리큘럼이 돼 있고 막 이러면 솔직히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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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없습니다.
예.
예.
시민들을 위한 진주 역사 강좌가 또 이렇게 많이 보편화돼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해도 그렇게 많은 분들이 또 안 오시는 것 같고, 일부만.
네네네.
그래서 역사 골든벨이라는 행사를 통해서 그냥 진주 역사, 우리가 알고 있는 진주 역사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는 기회를 좀 제공을 해주자.
예. 네네.
사실 억지죠. 근데 뭐 좀 나쁘게 표현을 하면 상금을 걸어놓고 좀 많이 모일 수 있게끔 상금을 무슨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은 처음에는 했는데 하다 보니까 굉장히 관심도 많고 뭐 참여자들도 상당히 좀 많은 편입니다.
아, 네네. 예, 예.
네.
아니, 그러니까요. 그게 참 희한하더라고요. 많이들 오셔가지고 하시던데, 상금의 힘이구나.
네.
<laughs>
뭐 상금의 힘도 힘인데 이제 하다 보니까 하시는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아, 진주 역사에 대해서 참 몰랐는데 굉장히 좀 자긍심이 생긴다.
예.
행사 마치고 나면 누구보다 진주 사람들 그 참여 안 한 분들보다는 굉장히 진주에 대해서 많이 아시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 아, 오히려.
그분들이 공부한 만큼.
그러면 그때 골든벨 나왔던 문제 있죠, 고모님.
네.
몇 가지 한번 좀 내봐 주시겠어요?
저 기분 나쁘면 저 문제 출제를 제가 하는데 막 그 문제 내는 날 기분 나쁘면 막 좀 어렵게 내고 하는데 오늘은 <laughs> 좀 쉬운 문제를. <laughs> 이게 지역 예.
제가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예.
문제 드릴게요. 그 내부 대신으로 나라를 팔아먹고 일제의 백자까지 오는 을사오적인 이지용이 경상도 관찰사를 지낸 적이 있습니다.
네.
그 촉석루 아래 그 벼랑에 보면 또 이름도 새겨놨는데요.
네.
훗날 진주를 방문한 이지용이 놀이판을 버리고 구한말 기생인 이 사람에게 천금을 주면서 첩이 되어주기를 요청을 했지만 이 기생은 역적의 첩이 될 수 없다 라며 거절을 했습니다.
네. 아, 요건 유명합니다.
네, 네, 유명합니까?
네. <laughs>
<laughs> 구한말 기생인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예, 진주분들 대부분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예, 정답은 산홍이죠, 산홍.
네, 이제 많이 알고.
예, 예.
예, 맞습니다. 근데 굉장히 많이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
예, 아니요, 제가 딱 그거 알고 있는데 딱 그걸 내셔가지고.
이 정도 맞추시면 이제 예선 정도는 좀 통과하실 수가 있죠.
<laughs> 아, 그런가요?
네네.
저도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볼까요?
<laughs>
<laughs> 자, 산홍이라는 이 기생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죠? 논개만 기억할 것이 아니고요.
그렇죠. 의기사에 가면 매천 황현 선생의 시판과 산홍의 시판이 있죠.
네, 네.
산홍의 시판의 내용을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우리 논개님은 저렇게 위대한 일을 했는데 나는 이 앉아가지고 금문고나 뜯고 앉아있네. 이런 내용입니다.
그렇군요.
그만큼 의기 논개는 진주 지역의 교방 문화를 담당했던 이 기생들의 정신적 지주였고 그게 상호는 산홍까지 내려왔다. 산홍에서 그다음에 또 기생 독립운동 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예, 그까지도 내려왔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교방문화의 정신사적 가치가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진주성 외성 찾기 프로젝트도 좀 궁금합니다.
네. 네.
예, 이야기를 좀 해보겠는데요. 진주 향당에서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계시는데, 근데 이게 외성 찾기가 어떤 걸 찾는다는 말씀인가요?
네.
그러니까 외성을 찾는 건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흔적을 찾는 겁니까? 아니면 뭐 어떤 그런 자료를 찾는 겁니까? 뭐 어떤 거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희도 처음에 외성 찾기라는 이름으로 했는데 하다 보니까 진주성 원형 찾기가 맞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아, 원형 찾기.
예. 현재 예.
이거 성터 기록한 무슨 뭐 그런 문헌도 있고 그림도 있고 하잖아요.
네, 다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예, 진주성에 관련된 그 연구는 상당히 진척이 됐고, 현재 남아있는 곳이 이제 진주 내성이라 본다면 일제강점기 때 일본 놈들이 그 성벽을 무너뜨려 가지고 대사제를 메꾸고 하는 이런 과정에서 사라진 진주 외성을 이제 찾아보자.
근데 굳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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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지점이 어디인지를 찾아보자.
음, 음,
그래서 이제 직접 GPS로 측량을 해가지고 1910년도에 구지적도가 있습니다.
음. 예, 예.
그 지적도에 진주성이 표시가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구지적도에 있는 지번과 바뀐 현 지적도의 지번을 찾아가지고 이제 그 지점들을 쭉 찾아가지고 현재 다 찾아낸 거죠.
어.
이제 그게 진주성의 이제 원형이니까 이제 거기에
예, 예. 그럼 그 자료를 주시고 이걸 가지고 그 일반 그 진주 시민들이 아니면 다른 분들이 그걸 보고 따라가는 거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이제 이제 그런 관광 컨텐츠를 진주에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진주 시내 곳곳을? 어.
타지 같은 경우에 보면 가로수길, 뭐 경리단길, 뭐 엄청나게 많지 않습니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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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진주의 경우를 보면 그런 특별하게 나타나는 공간은 잘 없는 것 같고, 현재 진주성 외성 진주 대첩광장을 지나가지고 남강 사거리를 쭉 지나서 이렇게 성벽이 되어 있습니다. 그 지점 지점마다 스마트 미디어 폴 이런 것들을 한 여섯 개 정도 지점에 설치를 하고, 시민들이 이제 요즘에는 다 이렇게 핸드폰으로 다 이렇게 찾아갈 수 있도록 이제 최종적으로는 이제 그렇게 하려고 하고, 이제 진주교 다리 끝에가 진주 남문자리입니다.
음. 음, 음. 음. 네. 네.
진주성에 들어가는 관문, 남쪽에 있는 문, 남문, 예.
네. 남문.
그래서 남문을 한번 복원하 끝, 예, 칠암동에서 예, 시내로 들어간 끝이 남문자리거든요.
남강 남단 끝. 그렇죠. 예, 예, 예. 네, 네.
근데 복원은 사실은 힘들어요. 이게 진주성은 병영성입니다.
예.
군사시설이기 때문에 문의 규모가 굉장히 들어간 입구가 작아요.
네. 아, 그렇겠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거기가 5차선인데 남문을 복원하자 하면은 그 1차선도 안 되는 걸 복원을 해야 되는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거기가 진주성을 들어가는 관문이다라는 어떤 그런 상징적인 이미지를 주기 위해서 남문을 좀 복원을 하자라고 했는데 진주시장님도 오케이를 하신 걸로 제가 최종 보고를 했는데 좋다라고 일단 말씀도 하셨고, 뭐 언젠가는 진주성이 가진 어떤 그 역사적 가치 이런 것들을 좀 증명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오고, 뭐 관광 컨텐츠로서도 좋은 어떤 프로그램이 될 수 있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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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진주 향당에서 그동안에 추진해 오셨던 여러 가지 일들 좀 살펴봤고, 뭐 역사 골든벨도 있고요. 또 아까 얘기도 나눴습니다만 논개, 뭐 가락지의 날 제정도 있고요.
네.
예.
여러 가지 말씀 주셨습니다. 그래서 진주도 외성 찾기를 또 말씀드렸고 앞으로 향당에서 뭐 어떤 계획이 좀 있으신지, 뭐 다른 어떤 좀 꿈이 있으신지, 진주의 역사와 문화를 어쨌든 누구보다 가장 맨 앞에서 어떤 행사든 아니면 어떠한 정책이든 간에 해서 만들어 보시려고 노력을 좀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요.
네.
마지막으로 그 말씀 한번 듣고 정리 좀 하겠습니다.
예, 민간 단체가 가진 한계라는 것을 또 절감하기도 했고, 또 민간 단체라서 굉장히 자유롭게 어떤 지역에 관련된 사안들을 이야기할 수도 있었다.
예. 음.
그래서 지금은 교방문화, 그 진주는 뭐 진주 사람이니까 교방문화가 좀 활성화되고, 그다음에 진주 외성을 찾아서 뭐 저는 좀 우리 진주가 조금 더 발전할 수 있는 문화적으로 좀 진주가 가진 문화의 힘을 저는 믿거든요.
네. 음. 음.
그 문화의 힘이 좀 발현될 수가 있는, 근데 그런 뭐 일이라면 안 가리고 좀 계속 해볼 생각입니다.
음. 음.
현재로서는 교방문화와 외성, 복원, 예, 그걸 가지고 뭐 좀 진주다운 진주, 이게 경상 우병령이 들어왔었던 경남도청이 있었던 그런 진주의 위상을 좀 찾아보겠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음. 네네. 음. 예. 예. 알겠습니다. 특히나 뭐 어제도 말씀 주신 거지만 진주 교방문화 제1회 대제전 한번 했기 때문에 예, 앞으로 조금 더 규모도 키우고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좀 같이 문화를 좀 향유할 수 있는 그런 것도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자, 이틀에 걸쳐서 지역의 문화유산 관련된 얘기, 특히 진주 지역의 여러 가지 역사, 문화 관련된 이야기를 말씀을 좀 들어봤습니다. 지금까지 진주향당의 황경규 상임고문과 함께 말씀 나눠봤습니다. 또 기회 되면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